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TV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. 예, 오늘 이 시간에는 그 대통령, 윤석열 대통령 방미 중에 일어난 그 말 때문에 지금 참 엄청난 센세이션, 반향을 일으키고 있죠. 그래서 이 시간에는 대통령의 비속어 논란, 이걸 보면서 대통령의 비속어 논란은 듣기, 우리가 나 상대편의 말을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, 그리고 그걸 잘 들어야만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것, 이런 진리 같은 이런 내용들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대통령의 비속어 논란은 듣기의 중요성을 일깨운다라는 제목으로 촬영을 시작합니다. 시작하는 지금 시각 2022년 9월 27일 화요일 오전 한 9시가 조금 못된 그런 시간입니다. 먼저 사과드려야 될 것은 23일 금요일 날 제가 업로드를 해야 되는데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 업로드를 못하고 말았습니다. 많이 이해를 해주시고 정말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늘 조심하면서 촬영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. 변함없는 사랑, 그죠? 구독, 알림, 좋아요, 공유 해주시면 저에게는 엄청난 힘이 되겠습니다. 이 상황을 조금 설명하면 아마 며칠이 지났으니까 오늘 닷새째입니까? 그렇죠? 며칠이 지났으니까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만은 윤석열 대통령의 그 미국 순방 중에서 일어난 사적인 대화를 한 게 이게 이제 MBC에서 들어가지고 보도가 됨으로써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. 이러니까는 국민의힘은 제2의 광우병 선동이다, 이렇게 맞서기까지도 하고, MBC 노조 내에서도 이거는 아니다, 왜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하느냐 하는 반발도 일어나고 이렇습니다. 이번 그 문제의 발언을 조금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20일 뉴욕 글로벌 펀드 회의장에서 나오면서 수행원들과 나눈 이 사적 대화에서, 공적인 대화가 아니고 사적으로 우리 이렇게 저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. 그죠? 사적인 대화를 나눴는데 이 잘 해독이 되지 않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도 MBC는 이 발언 직후에 가로 해가지고 미국 가로 닫고 국회에서 이 X들이 미국 국회에서 이런 식으로 미국이라는 거는 가로 안에 넣었습니다만 미국 국회에서 이 X들이 승인 안 해주면 바이든은 쪽팔려서 어떡하나라는 말이었다고 보도를 자막을 넣어가지고 보도를 해버려요. 잘 해독이 안 되는 걸 내용을. 그러니까 야당은 이 사실, 이 보도를 기정사실화 해가지고 윤 대통령이 비속어로 파문을 일으켰다, 이렇게 이제 공격을 합니다.
그러니까 대통령실과 이제 또 여당은 새 X란 욕설이나 바이든이란 말을 하지 않았다라고 반박을 했어요. 그래서 음성 분석 전문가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 바이든이라고 말을 했다라고는 이 바이든이라는 단어를 단정할 수도 없고 이 새 X들이라는 사람도 이 사람들로도 들리기도 한다 하는 이런 식으로 막 지적을 하고, 그래서 여야가 막 공방을 하고 그렇게 있습니다. 여러분 MBC 어떻습니까? 참 지난번 몇 년 전에 광우병 사건으로 이 나라를 완전히 뒤집었던, 그죠? 미국산 수입 고기를 먹으면은 뭐 우리 머리가 숭숭 떨린다 뭐 어쩐다. 전 세계적으로 광우병이라고 떠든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었어요. 그래서 오죽하면은 미국에 가면은 미국 사람들이 그러죠. 당신들 그 미국산 고기 먹으면은 광우병 걸린다는데 왜 음식집에 들어가서 미국산 소고기를 먹어야 하고 비꼬는 그런 일들까지 있었다고 그러죠. 저는 이걸 보면서 정말 우리가 좀 깨달아야 될 것은, 인체를, 우리 몸을 보면은 뭡니까? 귀는 두 개입니다. 그죠? 입은 하나예요. 우리 흔히 말 그러죠. 귀는 두 개고 입은 하나다. 이 무슨 말이냐? 말하기 전에 듣는 것을 두 배 이상 하라는 거예요. 더 상대편의 말을 잘 듣고 그런 다음에 말을 해라. 입을 열어라. 이런 의미다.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을 이렇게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뭐 우스갯소리 같은, 그러나 또 어떻게 들어보면 참 진실 같은 그런 얘기죠. 귀는 두 개고 입은 하나예요. 입은 하나예요. 듣기의 중요성을 말하죠. 듣기의 중요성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말 중에 말이 뭡니까? 말 중에 말, 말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? 하나님 말씀이죠. 그죠? 이거는 정말 영원히 사느냐, 영원히 죽어서 영원히 형벌받느냐의 갈림길입니다. 말 중에 말, 하나님의 말씀, 성경 말씀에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돼요. 그래서 이 말씀에 잘 듣고 순종하면은 어떻게 됩니까? 천국 가게 되고 천국에서 영생복락을 누리게 돼요. 영원히 살면서 복을 누리게 된다 이 말이에요.
근데 잘 안 듣고 순종 안 하면은 어디로 갑니까? 지옥으로 가요. 지옥에 가서 어떡합니까? 영원히 형벌을 받아요. 영원 형벌이에요. 목사님 죽으면은 끝인데요. 그래요. 끝이라고 생각하지만은 끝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. 육은 끝입니다. 그러나 영은 영원히 변치 않아요. 눈에 보이지 않는 영은 영원히 변치 않아요. 그래서 영원히 형벌을 받는다 이 말이에요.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. 하나님의 계획이에요. 말 중에 말, 하나님의 말씀. 대통령의 말도 잘 듣고 기자들이 바르게 보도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. 그러나 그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어떻게 듣고 있느냐. 말 중에 말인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듣고 있느냐 이 말이에요. 그러나 갈수록 성경 예언에 의하면 갈수록 하나님 말씀은 귀가 가리워지가 절대 안 듣습니다. 성도들 중에서 자꾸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세상적인 말이 더 중요하고 세상적으로 흘러가는 세속화 현상이 일어납니다. 그래서 배도하는, 하나님의 도를 배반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면서 종말이 옵니다. 성경은 그렇게 수천 년 전부터, 영원 전부터 그렇게 예언하고 있어요. 대통령의 말 한마디 가지고도 이렇게 시비스러운데 말씀 중에 말 중에 말, 말씀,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반응은 우리는 어떻습니까? 기자 여러분들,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듣고 계십니까? 음? 정말 참 기가 막히는 현실입니다. 기가 막히는 현실이에요. 그래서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? 재미있는 유머가 하나 있죠. 서울 사람들이, 서울 시민들이 한마디씩 하면은 무슨 말입니까? 무슨 말이 됩니까? 그 유머 같은 얘기입니다. 서울 시민들이 각 사람들마다 한마디씩 얘기하면은 뭐가 돼요? 무슨 말이 돼요? 예? 무슨 말이 됩니까? 천만의 말씀이 돼요. 그죠? 서울 시민이 천만 명 아닙니까? 그죠? 그래서 천만의 말씀이 됐다 그럽니다. 그런 우스개 같은 유머가 있습니다. 서울 시민이 한마디씩 하면은 그게 무슨 말이 되느냐? 천만의 말씀. 얼토당토하는 걸 얘기할 때 천만의 말씀 그러죠. 세상 사람들 말은 천만의 말씀. 그냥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리고 참고만 하세요. 참고만 하면 돼요. 그러나 하나님 말씀은 천만의 말씀으로 예사로 듣는 게 아니고 진리 중에 진리의 말씀으로 들어야 된다 이 말이야.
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우리는 어떻게 한다? 순종하면은 천국에서 영생복을 하리와, 말씀 중에 말 중에 말인 하나님 말씀을 듣지도 안 하고 순종도 안 하면은 이 사람들은 지옥에서 영원한 형벌을 받고, 여러분 어느 게 택할 겁니까? 응? 성도 여러분, 어떤 신앙생활하고 있습니까? 목사 여러분들, 저도 목사지만은 어떻게 성도들을 가르치고 있습니까? 저는 대통령의 이 비속어 논란을 보면서, 저는 현장에는 없었으니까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이 MBC의 이 악의적인 보도, 이 악마의 편집이라 그러죠, 그죠? 악마의 편집, 이걸 하는 걸 보면서 아직까지 광우병 사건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MBC구나. 그리고 그런 식으로 좌경화가 되고 나면은 제가 늘 얘기합니다만은 MBC에 있는 기자 여러분들, 기자 노릇 할 것 같습니까? 김정은이가 못하게 할 것 같습니까? 그 정도도 판단이 안 섭니까? 기자라면서? 그 정도도 판단이 안 서요? MBC뿐만 아니라 기자 여러분들, 좌경화 되어 있는 기자 여러분들 한번 물어봅시다. 김일성 정권으로, 김정은 정권으로 넘어가면은 여러분들 지금처럼 기자 노릇하고 자유스럽게 대통령을 비판하고 김정은이를 비판하고 사회를 비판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? 아니면은 없을 것 같습니까? 아니, 그 이전에 민주주의에 물들어서 기자생활을 하던 여러분들 전부 다 사형감만이면은 아버지 탄광입니다. 어째 그렇게 판단이 흐립니까? 물론 이것이 성경의 예언대로 돌아가는 징조입니다. 왜? 말을 안 듣거든요. 말을 안 듣게 되어 있습니다. 그게 성경의 예언입니다. 자기 옳은 대로만 행하는 거예요. 남의 말 들을 필요도 없고, 말 중에 말인 말씀, 하나님의 말씀은 더더구나 들을 필요도 없고, 자기 하고 싶은 대로, 자기 유익한 대로만 돌아간다. 이게 성경의 예언이에요. 자꾸 종말을 향해 갑니다. 제가 종말 얘기하니까 뭐 두렵습니까? 아니에요. 불신자들에게는 엄청나게 두려운 얘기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는 이 인간들에게는 엄청난 무서운 공포의 말이지만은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순종하는 우리들에게는 너무너무 소망의 말씀입니다. 이걸 누가 이기게 해준다고요? 하나님의 은혜로. 우리는 못 이깁니다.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승리하게 되어 있다, 이 말이에요. 이게 신앙생활이야. 내가 할 거 없습니다. 우리는 그저 하나님 말씀에 순종만 하면은 됩니다. 그러면 하나님의 모든 것 다 책임져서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도록 해 주신다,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승리하는 거예요. 정말 윤석열 대통령의 비속어 논란을 보면서 듣기의 중요성, 말을 듣는 것, 이게 얼마나 중요한가. 특히 말 중에 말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게 얼마나 중요하고 복인가. 정말 깨닫고 순종하고 승리하고 천국 가는 모두가, 그 알량한 기자들도 좀 깨닫고 듣고 천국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기도합니다. 오늘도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